방미티비의 부동산 클럽입니다. 어, 서울에서 녹화를 많이 떠놓고 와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어떤 분들은 제주도에서 불쑥 나오니까 <laughs> 제주도에 가 계세요. 어떤 분들은 또 서울에 계세요. 엘에이에 계세요. 막 이렇게 굉장히 혼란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게 나가든 간에 제가 굉장히 많이 촬영을 해놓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쉴 틈 없이 방미티비에서 좋은 정보와 그리고 재미있는 뒷담화들이 나갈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워렌버핏 그리고 멍거부회장, 예, 두 분의 오늘 사진이 재밌게 올라갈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워렌버핏, 예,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 귀재, 미국에서 지금 구십 살이시고요. 어, 투자의 귀재 하면은 세 사람, 짐 로저스 그리고 조지소로스, 그 다음에 아, 바로 워런 버핏이 있죠. 미국을 정말 상징하는 그런 세 사람의 투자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워런 버핏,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도 후회를, 애플 매도는 실수였다, 이런 내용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한 버크셔 해서웨이 연례 주주총회에서 이같이 말했다고 하네요. 올해 주주총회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이 년 연속 온라인 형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워런 버핏은 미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완화적인 통화정책과 의회가 통과시킨 대규모 재정 부양 패키지를 언급하면서 놀랍도록 효율적인 방식으로 경제가 부활했다면서 이 정책들이 효과를 거뒀다. 미국 경제의 팔십오 퍼센트가 초고속으로 달려가고 있다. 이런 평가를 냈습니다. 그러면서 버핏 회장은 애플의 일부 지분을 매도한 것을 후회하기도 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애플 투자로 지난해 상당한 평가 이익을 올렸으나 지난해 사 분기 보유한 애플 주식 중 삼 점 칠 퍼센트를 매각했고요. 이로 인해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한 애플 주식은 천백십억 달러, 백이십사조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 내용은 소위 말해서 애플 그러면 뭐 저희 직원도 애플을 죠 이렇게 핸드폰 가지고, 저는 삼성에 익숙해 있어가지고 예, 참 삼성을 끊지 못하나, 그렇지만 <laughs> 제가 어, 저 애플 이 노트북은 아니고요. 굉장히 비쌉니다. 노트북이. 저도 사과 하나 칵 물린 그거 사고 싶어요. <laughs> 근데 노트북이고 컴퓨터고 왜 이렇게 비싸? 니들 왜 그러니 정말. 아우. 삼성하고 엘지 이런 걸 쓰는 사람들을 보면 아주 그냥 싫어하더라고요. 애플을. 지들끼리, 지들끼리만 놀아나고 지들끼리 하는 거다. 어찌 보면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특히 많은 사람들은 예술가들이 굉장히 많고요. 조금 까리까리한 <laughs> 성격을 가지고 있거나 또 이렇게 패션 쪽에 이렇게 약간 리듬이 다른 세상을 걷는 사람들도 좋아한다. 이래서 애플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좀 독특한 이런 상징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노트북과 컴퓨터과 아이패드까지, 전 그중에 아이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번에 미국 들어갔을 때 제가 딱 아이패드 하나 샀죠. 사과 잘린 거, <laughs> 한 입 잘린 거 저도 하나 가지고 있어야죠. 그래서 거기에는 제가 유튜브를 주로 미국에서 쭉 어딜 가든 뭐 하루 종일 볼 수 있는 기가에 상관없는 유튜브를 보기 위해서 하나 가지고 있고요. 핸드폰은 제가 삼성을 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오래 쓰다 보니까 이게 다른 거는 또 못 쓰겠더라고요. 그만큼 애플은 정말 앞으로 저는 점차적으로 이 안에 버핏이 얘기하는 이 안에 바로 가상화폐 비트코인을 추종하는 테슬라라는 인간의 머스크의 주식이 한 개도 없다는 것이죠. 길게 보지 않고요. 저도 굉장히 젊은이들은 열광하고 그 친구가 얘기하는 것마다 난리치더니 저번에 굉장히 어떤 실망을 한 모습들을 여러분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지들이 비트코인 뭐 가상화폐가 최고다, 앞으로 큰 뭐 엄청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니 테슬라라는 인간은 가상화폐를 그렇게 찬양을 하더니 자기가 또 수익을 챙기면서 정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억을 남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참 정말 더럽고 치사하고 뭐 하는 거냐 하는 굉장히 실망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어, 워런 버핏이나 또 그 부회장 아흔일곱이시더라고요. <laughs> 이 두 분은 가상화폐에 대해서 정말 어, 역겹다 이렇게 이야기까지도 하셨습니다. 한번 기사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런버핏 단짝 멍거 부회장님은 비트코인 역겹다, 납치범에게나 유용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계적인 워런버핏의 단짝이자 오랜 사업 파트너인 찰리 멍거 버크 해서웨이 부회장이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역겹다고 말을 했습니다. 씨엔비씨 방송 등 외신은 멍거 부회장이 지난 일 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온라인 연례 주주총회에서 비트코인 투자에 대한 질문에 나는 비트코인 성공이 싫다. 멍거 부회장은 비트코인은 납치범이나 강탈범에게 유용한 화폐, 난데없이 뚝딱 만들어지는 새로운 금융상품이라며 깎아내렸습니다. 그는 이어 빌어먹을 신개발품 비트코인은 역겹고 문명의 이익에도 반한다고 했지요. 멍거가 비트코인의 극단적인 변동성과 규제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점을 오랫동안 비판해 왔다고 합니다. 멍거는 이월 데일리 저널 주총에 참석한 자리에서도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너무 커 교환에 개체가 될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비트코인을 절대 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버핏 회장은 뭐라고 했을까요? 이날 버크셔 해서웨이 주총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입장을 내놓지 않은 채 농담으로 대신했다고 합니다. 버핏은 비트코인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피하겠다며 주주총회를 지켜보는 수십만 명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고 아마도 비트코인의 매도 입장을 가진 사람은 두 명일 것이다. 와, 정말 너무 이, 아, 두, 어, 이렇게 얘기하면 건방진 건가요? 그냥 딱 봐도 귀여운 우리 <laughs> 할아버님들 너무 무서우신 분들이죠. 우리 나이 때 이미 어마어마한 미국을 흔드는 그런 갑부였고요. 또 좋은 일도 많이 하신 것으로, 그리고 전 재산을 아마 빌 게이츠, 아, 빌 게이츠가 또 부인하고 이혼을 한다 그러니까 또 그건 다음번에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 재산이 백조가 넘는데 어떻게 될 건가. 어쨌든 그 빌 게이츠 부인이 운행하는 그 재단에 또 이렇게 기부를 하는 것으로 약속도 정해져 있다고 하는데 굉장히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버핏을 비롯한 부회장님 멍거, 아, 두 분의 이야기, 비트코인 이야기를 마구 역겹다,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화폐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살짝 구십이신 버핏께서는 빠져나가는, 네, 왜냐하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소위 말해서 수백만 명이 듣고 있는 이 우리의 이야기를 아, 아마도 듣고 빠져나갈 사람은 두 명밖에 안 될 거다. 이게 정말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말이죠. 그만큼 사람들이 일약천금의 눈이 지금 휙 뒤집혀가지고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가상화폐 비트코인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측과 예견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찌 됐든 두 분께서는 투자의 귀재인 두 분께서의 이야기는 정말 많은 어, 전문가를 비롯해 뭐 정치인들, 재벌들 할 것 없이 가슴 깊이 내새기며 올해에 어찌 보면 버핏께서는 어, 올해 이 회사에서 은퇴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예측도 해보면서 많은 사람들의 아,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뭐라고 하고 있을까 하고 귀 기울여서 <laughs> 듣고 있는데 멍거는 거기다 대고 역겹다. 나는 절대 투자하지 않을 것이다. 아유, 어떻게 그게 화상, 이, 이, 이 화상거리 화폐지 이게 어떻게 돈이 되냐, 말도 안 된다. 근데 버핏은 살짝 빠져나온, 우리 얘기 지금 수백만이 듣고 있는데 거기서 이, 그 가상화폐 안 할 사람은 두 명밖에 안 될걸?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 정말 이게 대조적인 이야기이기도 하지만은 어찌 보면은 에, 잘 우리가 들어야 할 중요한 이야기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 분석을 해보면서 우리는 사십만 명을 화나고 불행하게 만드는 것과 두 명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선택지가 있지만 그것은 양쪽 값이 동일하지 않은 그것은 멍청한 등식이라고 말했다. 일부에서는 버핏이 비트코인 매도자로 두 명을 콕 집은 것이 바로 자신과 멍거를 자, <laughs> 지칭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다고 합니다. <laughs> 참, 아, 여러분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아, 두 할아버님 정말 대단하시고요. 어, 저도 비트코인, 가상화폐, 특히나 우리나라는 무슨 뭐 알지도 못하는 이상한 화폐들 그냥 금방 만들어내는 가상화폐라고 하는데, 저는 정말 아, 이해 불가. 정말 계단을 뛰어넘지 않고 그냥 일 단에서 백 단으로 뛰어넘으려는 이 사람들이 정말 온전하게 잘 갈 수 있을까 걱정을 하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육공칠공까지도 노후 자금까지 곧인 한탕 가세했다는 내용을 읽고 있습니다. 이거 큰일 난 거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육십, 칠십 대 노년층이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투자액을 크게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들어 삼 개월 동안 국내 육십 대 이상 노년층이 사천억가량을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에 쏟아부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공삼공 세대의 전유물로 보였던 가상화폐 투자에 노년층까지 가세하면서 코인 광풍이 모든 연령층으로 확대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온라인을 활용한 투자에 서툰 노년층의 피해가 예상되는 대로 다 금융당국은 가상화폐가 투자가 아닌 투기일 뿐이라고 별다른 대책을 내놓지도 않고 떠들고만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너무 걱정이 많이 되고 있고요. 가상화폐 논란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정말 그때 비교해서 열 배로 늘어났습니다. 열 배 아니라 뭐 열다섯 배, 스무 배까지 늘어난 현태, 현 상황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어, 정말 정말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깊은 구렁텅이로 지금 들어가 있는 듯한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걱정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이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서 잡아들였어야 되는데 이 정부가 그것을 왜 그렇게 가만 놔두고 풀어줬을까? 거기에는 보이지 않는 은큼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지요. 중국계 돈들도 되게 많이 들어와 있고요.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커넥션이 말도 못하고 여러 가지 그 안에는 사정상 중국에서 왔다 갔다 하는 돈들, 또 이렇게 북한에 뭐 보내주고 뭐 뭐 하는 돈들, 뭐 할 거 없이 정말 문제가 큰 상황에서 지금까지 오는데 수십 배로 키워진 가상화폐, 그리고 우리나라는 보이지 않는 이더리움을 비롯해 알트코인, 우리나라 정말 이 비트코인하고는 전혀 다른 알지도 못하는 그런 알트코인 같은 것들이 오백 원에 들어가가지고 <laughs> 이게 적은 돈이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하기 정말 편했을 겁니다. 천 원을 집어넣는데 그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십만 원이 돼 있더라. 아이고, 이게 그런 일이 있을까요? 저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큰일 났다. 왜 정부에서 이런 일을 막지 못하고 이제 와서는 다른 소리를 하고 있는데 그게 다른 소리 한다고 막아질까요?
안 그렇습니까? 지금 백신 때문에도 난리를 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그나마 젊은 애들이 이번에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뽑아주는 걸 보면서 어우 얘네들 잘못 건드렸다 큰일 나겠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쉬쉬 하면서 계속 돌려막기를 한다고 하면 이게 뭐 소위 말해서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사십 대 오십 대가 들어와서 육십 대 칠십 대까지 지금 노름판이 되고 있는 이 판국에 막을 길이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정말 멸망의 길로 가게 되고요. 본인들은 정말 거지가 되고 빚더미에 앉아서 빚더미에 앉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예, 자살로 가는 일들이 되게 많을 것 같고요. 뭐 그 외에도 어, 가족이 파탄이 나고 결혼한 사람들은 부인하고 이혼할 수도 있고 애들은 또 학교를 못 가고 뿔뿔이 흩어지기도 하고 이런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올해 지금 오월이니까 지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나왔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제가 이런 얘기를 계속 한들 누가 듣겠습니까? 어쨌든 저는 오직 조심하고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공짜는 없고요. 계단이 없이 한 단계 뛴 다음에 백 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은 천국이나 지옥에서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상화폐 우리나라에 오백십만 명 이상, 와, 성인이 이천오백, 삼천만 명이는 그 중에 거의 이게 뭐 공식적인 게 오백십만이니까 제가 볼 때는 천만 이상이 되지 않을까. 요즘은 초등학교 애들이 무슨 카드 같은 걸로 노름을 한다고도 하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는 건지 정말 아, 앞길이 정말 깜깜하다. 정말 도박성이 엄청 강한 중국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드디어 정말 노름판에 끼어들어서 도박판으로 가는 이런 대한민국이 됐다라는 현실에 있어서 슬프기 짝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실대출로 가서 이제 금융위기까지 온다면 모든 것이 파산의 위기로 가는 것은 아닐까, 그런 깊은 생각까지 한번 여러분 해보시면서요. 여러분들에게 버핏이 한 말 중에 돈을 잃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도 돈을 잃지 마라. 세 번째는 원금은 절대 보존하고 분석하고 투자하라. 원금을 잃지 마라. 이런 내용입니다. 깡패. 이 <laughs> 깡패의 나라가 돼가고 있는 건가요? 도박판으로 전부 이게 뭐 뉴딜이니 무슨 라임이니 옵티머스니 신라젠이니 할 거 없이 수사 조사도 없이 넘어가고 있는 판국에 이게 또 검찰총장이 이 딸랑이 이 정권의 또 김오수가 되는 것을 보고 정말 희망이 없고 가망이 없다. 예, 끝날 때쯤에는 엄청난 폭탄이 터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어 우리 에, 워런 버핏 미국의 대투자자이신, 뭐 한때 이런 얘기를 또 하면은 뭐 다 늙은 사람이 뭘 아냐, 한 늙은 사람이 지금도 큰 소리 치고 있는 사람 김종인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경륜이 있기 때문에 투자하고 정치 이야기하고는 이 사람은 정치를 전혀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틀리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왜 이 멍거 부회장과 워런 버핏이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아마도 수십만, 수백만이 내 얘기를 듣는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은 두 명 정도가 비트코인을 안 하지 나머지는 다 할 것이다. 그거 그 두 명이 바로 워런 버핏 본인과 멍거였다. 이런 <laughs> 좀 새겨 들어야 할 그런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귀에 잘 울려줬으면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고맙습니다.